안녕하세요, 가이씨 가영이.
안녕하세요, 정아씨의 정아요.
오늘은 뭘 할 거죠?
오늘은 바로 상황극?
상황극이라고 보기는 아니고요.
네.
이거를 가져갈 거예요.
아, 밥 먹어야 돼, 밥. 아,
좋아요.
아, 맞다! 엔딩송은 안 했네요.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시작! 너무너무 쓸쓸하면 오늘 내 가영이 TV 와,
너 어디 가서 밥 먹냐?
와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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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끝입니다. 오늘은 이걸로 상황극을, 아니 역할극을 짜서 해볼 건데요. 정아님 이거 안 하십니까?
이걸로 할 거예요?
네.
에이, 저는요, 이 레고로 하는 줄 알았는데. 저 레고가 좋아해서 레고로 하려고.
이건 정아님이 하세요.
오? 네, 고맙습니다.
나 이거 사랑에 뿅뿅 빠진 거 없나?
언니, 우리 생일 파티 하는 걸로.
어? 여왕님 생일 파티.
그래, 난 여왕이야. <laughs> 여왕님의 자리야, 여기는. 여왕님의 자리.
응. 얘 울고 있어.
얘네들은 얘한테 줄 선물이 없고, 얘네는 내 요거야, 경비.
아니 보여줘야지.
경비하고. 아, 자, 여기 왕비의 집입니다.
왜 걷다 그랬어? 왜 왕비야, 여왕이지.
아, 이거 안 보여. 낮춰야 돼. 낮춰야지 보여. 이렇게 낮춰야지 보여. 이렇게 하면 안 보인다니까?
아니 우리가 이걸 세워야지. 해, 시작해.
여기는 오늘은 누가 내 파티에 초대할까?
먼저 너네들 팀.
<clears throat>
너네들 팀 먼저 와. 먼저 첫 번째 고를 사람.
왕비님, 오늘은 저가, 아, 얘 따라자. 아, 왜 그러니, 공주? 엄마, 오늘 나도 생일 파티에 선물 받고 싶어. 그래?
야, 네가 아까 나 저 태권도 갈 때 너 안에 있댔냐?
네?
너 아까 보따리 가위 갖다 놓을 때 나 봤냐? 특히 태권도 있어?
아니요?
어, 너가 똑같은 애가 있어가지고 너
빨리. 정지훈?
빨리. 아, 그래? 그럼 내가 받은 것 중에 너한테 줄만한 물건을 줄게. 예, 좋아라. 타타타타타. 방으로 달려갔다.
나.
이 경비원. 우. 잠깐만요.
자, 왕비님 오늘 생일 축하드리고 오늘 저 동생 앨리스, 얘 동생이 얘라고 하자. 얘 이름은 뭐 할래? 상키 할래?
성격.
상키. 저 동생.
이거 뭐야? 손가락 끼워, 손가락 끼워. 아니, 모자, 생일 파티 모자. 아니, 이거 손가락 끼는 데잖아. 이거 뭐야.
그래. 야, 이거
잠깐만. 준비가 다 안 됐습니다.
죄송합니다. 그래? 이름이 뭔가? 상키인데요. 제가 이 얘를 꼭 초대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제발 초대해 주시면 안 될까요? 그래, 할 수 없이 약속을 한 건 지켜야 되니 초대를 해주지. 어디 있니, 상키?
저예요, 저예요.
예, 넌 이름이 상키라고 했는데 맞나?
네.
자, 한번 뭐가 닮았는지 한번 보겠다. 네, 닮은 점이 없는 것 같은데 안 보여서. 얘 아기, 얘 몇 살인가 물어봐도 된가?
너 언제 가서 밥 먹냐? 너 저녁 먹어야지.
되나? 자네?
너 저녁 어디 먹을 때 안 되는 너희?
네? 네?
전화 안 먹어 집에서 가서.
저요?
너 저녁 먹어야 하잖아 시간 되면.
응?
무슨 말이지? 너 점심만 먹고 저녁 안 먹어?
무슨 말이에요?
저녁이요?
어.
저녁이요? 전 8시에 먹어요.
왜 그렇지? 그 늦게 먹으면.
양해 부탁드립니다.
자,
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여왕은 이쪽 보여야 되고.
준비 시, 나 가야 돼. 이것만 찍고 가자. 자, 오늘은 누구 내 생일 파티에 누굴 초대해볼까? 엄마, 망망, 왜 그러니? 뭐, 엄마라고 부르지 말고 왕비님, 아니, 너는 오마마마라고 불러. 오마마마님, 엄마, 에, 자꾸 엄마라고 부르지 말고 엄마마마님 어쨌든간 나 생일 선물 받고 싶어요. 그래, 알았어. 줄 테니까 방에 가서 숙제 마저 하고 와. 다 했다. 놀아. 언니, 저 동생 상키랑 약속을 한 게 있는데 이걸 좀 말해드려도 됩니까? 그래, 말해봐. 이 생일 파티에 초대해 주시면 안 될까요? 그래, 좋아. 근데 왜 초대하는지 말해볼래요? 저랑 죄송합니다. 제가 모르고 약속을 했습니다. 히히히. 괜찮아, 경비야. 그래도 널 위해 한번 초대해주지. 상키 데려오너라.
여기.
따닥, 상키야 가자.
누구세요? 라고 물어봐, 언니가.
누구세요?
안녕? 난 이 세계를, 아니 이 바다 세계를 다스리고 있는 왕비, 아니 인어 왕비라고 해. 자, 너를 초대하겠다, 이 파티에.
야.
자, 이 파티가 열렸다. 예, 그리고 문어 아저씨랑 이 상어를 좀 데려와봐.
네, 문어 아저씨.
문어야? 문어야.
상어 아저씨.
오늘 너네도 내 생일 파티에 초대한 대신 여기에서 누구 죽이거나 그러면 안 돼, 상어. 알았어?
네.
문어, 넌 누구한테 방귀 뿡 하면 안 돼, 알았어?
네.
자, 생일 파티 시작하도록. 네, 여러분들. 띡띡띠릭. 나, 팡팡. 자, 문어.
뿅.
병병. 원래 얘네 둘이 사귀고 있었다고 한다. 남편, 우리 춤춰요.
뿅,
뜬뜬뜬 쉥쉥 빵빵 머리 떨려 머리 떨려 아우 아우. 언니 나 가야 돼.
이제 끝냈습니다.
바이바이. 끝송 부르러 가겠습니다.
다음에 또 만나요. 다음에 또 인사할게. 아니 왜 나한테 안 보여줘? 다음에 또 만나요. 오늘은 끝낼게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
언니 나 갈게.
제가
바이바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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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겠습니다. 바이바이.
바이바이.